안녕하세요. 이용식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 오늘은 줌 회원 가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 가입할 때는 스마트폰으로 할 수도 있고 어, 컴퓨터로 할 수도 있습니다. 어, 보통 일반인들은 갑자기 줌에 회원 가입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많이 가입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어, 또는 컴퓨터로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컴퓨터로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유는 컴퓨터로 가입하면 구글로 로그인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으로는 구글로 로그인 이렇게 못하고요. 어, 컴퓨터는 구글 로그인과 그냥 일반적인 로그인 두 가지 방법 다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컴퓨터로 회원 가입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진도 나가기 전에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배웠던 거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줌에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습니다. 아, 유료 버전의 혜택은 회의당 사십 분 이상을 할 수 있다. 아, 총 서른 시간까지 회의를 할 수 있습니다. 한 회의당. 그리고 유료 버전이 되면 유튜브로 실시간 방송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공동 호스트 지정할 수도 있고 custom 피엠아이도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 삼삼삼 팔팔팔 구일구일 이렇게 쓰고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네 개 정도만 좀 기억해 놓으시고 추가적으로 이제 유료 계정을 쓰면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보고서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어, 지난 회의에 참석한 사람을 보고 싶어요. 참석자를 보고서로 볼 수 있고 또 설문조사했던 결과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통 줌 회의할 때 기록을 하죠. 녹화를 하는데 보통 자기 컴퓨터에 녹화를 하게 됩니다. 근데 줌 회의를 컴퓨터에서 하지 않고 어, 그 스마트폰에서 줌 회의를 열든가 컴퓨터 하긴 하는데 내 컴퓨터 아니고 다른 사람 컴퓨터다. 그러면 줌 회의 기록을 컴퓨터에 할 수 없고 그때는 클라우드에 하면 좋습니다. 줌 클라우드인데요. 그러려면 유료 버전을 쓰면 클라우드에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웨비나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 추가적인 비용을 내야 됩니다. 어, 동시에 오백 명 또는 천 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러면 웨비나는 웹 세미나의 준말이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세미나 하는 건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은 이렇게, 어, 뭐랄까, 패널들이 나와서 몇 명만 얼굴 보여주고 하고 참, <laughs> 음, 참석자들은, 음, 뭐랄까, 음, 그냥 얼굴 안 들어 보이, 안 보이고 이렇게, 어, 강의 내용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웨비나는 또, 어, 유료 버전으로 이렇게, 즉 웨비나 비용 내고 참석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유료를 쓰면 사용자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사용자는, 어, 유료 사용자 되지만 또 다른 무료 사용자도 이렇게 추가하는데, 이 무료 사용자를 추가하면요, 이 무료 사용자는 원래 못 썼던 그런 유튜브 실시간 방송, 공동 호스트, 그리고 보고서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료를 쓰면 예, 무료 계정을 어, 몇 명을 추가해 가지고 그 사람한테 이렇게 실시간 방송, 공동 호스트 지정, 보고서 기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무료이기 때문에 사십 분 이내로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회의 중에, 회의 중에 설문조사 할 수 있거든요. 물론 또 회의 끝나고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약 회의에 등록된 사용자만 이렇게 회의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회의 등록을 받아서 등록된 사람만 줌에 참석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치에서도 같은 가상 배경 사용. 내가 주로 같은 컴퓨터에서 주로 쓰지만 내가 다른 컴퓨터 썼을 때 내가 평소에 쓰던 가상 배경이 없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유료로 쓰면은 내가 늘 공통적으로 쓰는 가상 배경 이미지를 줌 닷 유에스에 올려놓으면 언제든지 동일한 가상 배경 이미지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열 개까지 라이센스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 개의 라이센스 쓰지만 필요에 따라서 라이센스 추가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프로 버전의 여러 가지 다양한 혜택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제 유료는 프로만 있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enterprise가 있는데 우리 비즈니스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즈니스를 하면 프로 버전의 모든 기능을 다 쓸 수 있고 플러스 최대 동시 접속자가 프로는 백 명인데 무료도 백 명인데요. 이렇게 비즈니스는 삼백 명까지 회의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예, enterpri-, 아, 비즈니스를 계약하면 무조건 열 개의 라이센스를 구입해야 됩니다. 열 개 라이센스. 돈이 많이 들겠죠. 그런 한 개 라이센스당 비용도 프로는 백오십 달러인데 이거는 이백 달러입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천사백 달러가 일 년에 나가는데요. 어, 돈이 좀 많이 나가죠. 그죠? 하지만 중소기업이라든지 또 비즈니스 하신 분들, 또 학원 관계자 이런 데는요, 이렇게 유료 버전 쓰시면, 음, 이렇게 기본적으로 열 개의 라이센스 배정되기 때문에 열 개의 과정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비즈니스 쓰면 동시 통역 기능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음, 하, 그 우리말로 한국어로 나오면 그걸 영어로 통역, 그리고 스페인어로 통역, 중국어로 통역할 수 있습니다. 뭐 특별한 설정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통역사를 통해서 통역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대시보드 기능도 제공합니다. 여기 화면에 나와 있지만 이렇게 어느 나라에서 이 회의 어느 나라에서 가장 많이 들어오냐, 나라별로 접속자를 보고 싶어요. 이번에 카자흐스탄이 제일 많이 들어왔네, 그죠? 이렇게 대시보드 쓰면 통계치를 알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지난번 어, 영상에서 보여주지, 않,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않았습니다. 무료에서 프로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무료에서 유료 버전인 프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이것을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되어 있는데요. 화면 보이시죠? 제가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줌 점 유에스, 줌 점 유에스, 줌 웹 포털입니다. 여기 들어가서 내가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 로그인 했어요. 저는 구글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현재 무료 버전을 제가 쓸, 쓰고 있는데요. 무료 버전, 어, 무료 버전이, 예, 여기 다른 계정이 있네요. 자, 다른 계정 볼까요? 헐. 자, 지금 다 썼네요. 그럼 요거 쓰지 말고, 예, 웹브라우저를 바꿔 쓰겠습니다. 예, 줌 점 유에스 들어가서 자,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로그인. 구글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구글 로그인. 자, 여기서 온라인 비전 센터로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요거는 무료 버전이거든요. 무료 버전인데 요거를 유료 버전으로 프로 버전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유료인지 무료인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프로필에 가시면, 프로필에 가시면 쭉 내리면 여기에 계정에 특허 있죠. 기본이죠. 기본이 무료거든요. 더 많은 기능을 얻으려면 업그레이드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면 여기 밑에 보니까 여기 계정 관리에 청구로 들어오네요. 여기 업그레이드 사십 분 이상 필요한가요? 예, 계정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데 프로 버전으로 하면 이렇게 최대 백 명을 삼십 시간 동안 쓸 수 있네요. 그리고 클라우드에 녹화도 할 수 있고 더 많은 기능들도 쓸 수 있다. 자, 계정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프로냐 비즈니스인데 우리는 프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간보다 연간이 훨씬 더 비용이 절감됩니다. 십칠 달러. 그리고 다음 계속. 그리고 현재 줌 회의인데 다른 줌 룸, 줌 폰 이런 기능 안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 이 단계 건너뛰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줌 회의를 어, 프로 계정으로 바꾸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이름을 딱 씁니다. 다 써요. 인원수 뭐 대충 쓰시고 대충 입력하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결제인데요. 우리는 요거는 브이에이티 등록하지 않음. 자, 결제 방법이 신용카드, 페이팔이 있는데 가장 많이 하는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이 신용카드입니다. 자, 신용카드 눌러가지고 자기 신용카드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 주시면 하고 난 뒤에 계속 누르면 유료로 바뀌게 됩니다. 특히 카드 소유자는 카드에 있는 그 영문, 영문 이름 그대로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신용카드로 하면 되는데요. 음, 제가 최근에 해보니까 이 신용카드를 했을 때 문제점 하나 있더라고요. 신용카드가 이제 만료가 됐어요. 그러면 자동 갱신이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카드를 바꾸고 싶잖아요. 카드가 안 바뀌어요. 그래서 음, 제 개인적으로 권하고 싶은 것은 신용카드보다는 이게 페이팔로, 페이팔 하면 페이팔에서 카드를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연결된 페이팔에 연결되어 있는 신용카드를 신용카드 만약 만료됐다면 다른 신용카드 교체하면 계속 쓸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저렇게 해서 여러분 무료에서 유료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됐죠, 그죠? 자, 자 다시 이제 파워포인트로 왔습니다. 그죠? 파워포인트. 자, 오늘은 왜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가 이제 요거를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줌 회의를 주최하고 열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원이 가입되어 있어야 됩니다. 회원 가입을 한 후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지, 줌에 로그인을 해야지 회의를 열 수가 있거든요. 무료든 유료든 간에 상관없이 회의를 열려면, 주최하려면 반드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로그인하기 위해서 뭐부터 해야 된다? 회원 가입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보안상 로그인한 사람만 회의에 참여라는 그런 회의가 있습니다. 보안 목적으로 우리 회의에는 우리 회의에는 로그인 사람, 로그인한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그런 회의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내가 줌에 로그인을 해야 돼요. 로그인 하려면 뭐, 뭐가 필요하다? 예, 줌에 회원 가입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회원 가입해서 로그인하면 회의 밖 채팅도 할 수 있고요. 보통 채팅 회의 중간에, 회의 중에서 채팅하는데, 회의하지 않더라도 우리 줌에 이렇게 채팅 기능이 있거든요. 회의 밖에서 하는 채팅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회의 중, 회의 중에도 video off, 즉 내가 잠시 자리를 뜨잖아요. 그때 비디오를 끄면 좋습니다. 어, 그럴 때 이렇게 프로필 사진을 보여야 되는데, 우리가 회원 가입해서 그 프로필 사진을 넣어야지 예, 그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줌을 이용할 때 예, 기본적으로 줌에서 제가 회의를 주최한다. 무조건 회원 가입해가지고 로그인해야 되고요. 나는 주최 안 한다. 어, 나는 그냥 참석만 한다. 그러면 회원 가입하지 않아도 되긴 돼요. 하지만 회원 가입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래야지 내 프로필 사진도 넣을 수 있고 또 내 이름도 입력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능하면 어, 우리가 회의를 주최하든 안 하든 간에 줌에 회원 가입해서 우리가 어, 줌을 이용할 때는 반드시 로그인한 상태에서 회의에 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회원 가입의 요구 조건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메일 계정만 있습니다. 이메일 계정만. 그래서 이 이메일 계정이 되게 중, 줌 이메일 계정이 중요한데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내 줌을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고 싶어요. 그때 또 이렇게 내 이메일 계정만 딱 교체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줌 회원 가입할 때 사용했던 이메일 계정은 반드시 기억하고 암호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모르면 나중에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계정과 또 암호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회원 가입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무조건 이메일 계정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컴퓨터로 할 수 있는데, 핸드폰을 할 때는 그냥 이메일 계정 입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컴퓨터에서는 입력하는 방법과 어, 구글이나 페이스북 계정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사이트 회원 가입하죠. 그때마다 여러분들 계정을 만들면 이름도 기억 안 나고 특히 암호 때문에 힘드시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줌에 회원 가입할 때도 별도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늘 쓰던 지메일 계정 또는 페이스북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회원 가입하면 내가 추가적으로 암호를 외울 필요 없죠. 그죠? 또 줌을 위한 암호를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 지메일 계정, 구글 계정의 암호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 중에서 이 번을 추천하고요. 근데 일 번 하는 이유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어, 컴퓨터에서 말고 핸드폰에서 가입할 때, 그때는 일 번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 방법으로 어, 핸드폰에서는 이렇게 하는 방법, 여기 일 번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서는 이 방법으로 회원 가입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 가입하기에, 회원 가입을 한 후에는요, 프로필 사진을 추가하고요. 그리고 표시 이름도 원래 현재 가입할 때 용식인데 나중에 이용식, 정직, 겸손, 균형 이렇게 바꿔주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러면 데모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핸드폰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에서. 자, 현재 여러분 핸드폰 보이시죠? 그죠? 이게 줌, 줌 앱을 실행한 거거든요. 여기서 회원 가입 있죠? 왼쪽 밑에 회원 가입. 가입을 딱 누르고요. 그럼 자기 생년월일 뭐 대충 쓰면 됩니다. 대충. 대충 쓰시면 돼요. 확인 딱 눌렀어요. 자, 뭐 종이 여쭉 돼 있죠. 그죠? 모든 쿠키 허용 이렇게 하고요. 그래가지고 뭐 대충 보고 제일 오른쪽 위에 동의함 이렇게. 저기서 이제 이메일 주소를 넣어야 됩니다. 이메일 주소, 음, 저는 뭐랄까요? 저는 wtime, 자, wtime, 그 다음에 고, 고사, 골뱅이, outlook 점 com. 자, 여기에 이제 이런 계정이 있거든요. 예, 저는 여기에 뭐 와이에스 성 엘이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딱 이제 회원 가입하잖아요. 어, 그러면 현재 wtimecourse at outlook dot com 이메일 계정으로 줌에 아무도 가입 안 돼 있으면 가입이 됩니다. 그러면 메일이 오게 됩니다. 자, 가입합니다. 자, 활성 이메일을 전송됨에서 내 일로 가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확인해 줘야 돼요. 어, 그래서 음, 저는 메일이 왔나요?
메일이 왔을 텐데 어, 아직 안 오네요. 자, 메일이 가볼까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보니까 줌 계정 활성화 하십시오. 반드시 회원가입하면 활성화를 눌러줘야 됩니다. 활성화를, 계정 활성화, 이렇게 하면 이제 회원가입이 되는데, 여기에 first name, last name 쓰고 패스워드 입력하잖아요. 야, 이게 귀찮죠, 그죠? 귀찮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패스워드 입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 갔죠? 네, 여기 보면 자, 여기가 하나 더 넣게 되어 있는데 여기 화면에 닫혀서 안 보이네, 그죠? 이렇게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야, 밑에 하나 되어 있네, 그죠? 자, 자, 이렇게 해서 educate가 아니고 저는 continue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다른 뭐 이메일 추가 안 하겠습니다. 이 단계 띄어 건너뛰기. 자, 이렇게 해서 오, 됐네. 회원 가입 됐네요. 이렇게 지금 회의 시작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회의가 됩니다. 준비됐나요? 됐네, 그죠? 회의 시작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됐네. 그죠? 로그인 하라 되어 있네, 그죠? 로그인 하라고. 자, 로그인 해야 됩니다. 그죠? 이메일 주소. 어, 뭐죠? 에, 내가 더블 타임이죠. 예. 아이고, 여기 핸드폰이 좀 어렵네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회원 가입을 했어요. 자, 다시 그러면 제가 여기에 데스크탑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해보죠. 그죠? 여기서 음, zoom 점 us. 아까 회원 가입했는데 로그인 되나 보겠습니다. 내 계정. 여기 뭐죠? 여기 말고, 자, 여기 말고 로그아웃. 자, 이 계정 아니고 다시 로그인합니다. 아까 금방 됐죠, 그죠? 여기에 더블유 타임 코사 outlook 점 com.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 자, 예, 로그인 됐네, 그죠? 요렇게 로그인이 됐어요. 자, 로그인 돼서 이제 로그인하고 난 뒤에 우리 해야 할 일들은 프로필 사진 바꾸고요. 프로필 사진 이거를 딱 눌러가지고 여기 파일 선택 해서 이렇게 하나 자기 사진 하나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 이렇게 뭐보다는 편집해 가지고 음, 여기를 이렇게 이용식.
이렇게 정도. 여기도 뭐 용식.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무료 사용자 회원 가입됐어요. 자, 여기서 회의를 한번 열어볼까요? 회의 video off에서 회의 호스팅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예, 회의가 이제 예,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프로필 사진 나오죠, 그죠? 여기 보면 왼쪽 밑에 이용식 정직 겸손 균형 이렇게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그냥 이메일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죠? 자, 이제 이렇게도 회원가입이 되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구글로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줌 점 유에스 두 번째 회원가입. 자, 요거를 컴퓨터에서 하는 걸 권장하는데요. 여기서 무료로, 무료로 회원가입하세요. 돼 있죠? 무료로 가입하세요. 자, 여기에 이거 대충 써주시고요. 대충 써주시고 계속 누르시고요. 동의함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 항상 그 회원 가입할 때는 여기에 요걸 권장해요. 구글로, 구글 계정. 이미 여러분 구글 계정 있어야 되겠죠? 구글로. 그래서 A L Y E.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구글 계정으로 이렇게 로그인합니다. 이렇게. 근데 늘 여기 구글을 쓰고 있으니까 그 비밀번호 쓰면 되겠죠. 그죠? 그 비밀번호 쓰면 되겠죠. 자, 그 비밀번호를 쓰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딱 돼 있죠. 그죠? 계정 만들기. 회원 가입하는 거죠. 회원 가입. 현재 지메일 계정으로 회원 가입 계정 만들기. 딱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그죠? 오, 이거는 뭐 저것도 안 오네요. 어, 뭐도 안 오죠? 어, 활성화하는 것도 안 오죠. 그죠? 금방 만들어지네. 그죠? 자, 여기서도 요거 눌러가지고 이 돼 있지만 체인지, 예, 프로필 사진 바꾸시고요. 요걸 바꿀까요? 자, 프로필 사진 바꾸시고, 그 여기도 편집, 어, 이용식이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이용식. 자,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두 가지 방법 해봤습니다. 자, 이메일 입력하는 거랑 아니면 지메일 계정으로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해보았습니다. 자, 다시 우리가 이제 피피티로 한번 돌아가 보자 하죠. 자, 피피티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자, 데모 끝났고요.
자, 우리 다음번에는요, 어, 우리가 이제 어, 회의 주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회원가입, 무료로 회원 가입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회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회의를 열어가지고 남들 들어올 수 있도록 링크도 보내고, 그리고 혹시 접속하면 회의도 수락해주고, 또 이렇게 갤러리 보기, 뭐 스피커 보기, 뭐 이런 방법을 또 다양한 보기도 해보고, 다음번에는 회의 주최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